줄줄이 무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위헌이나 위법은 아니다라든가 직권이 없으므로 직권남용을 한 건 아니다. 일반 시민으로서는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고요. 이거는 방탄 판사단 아닌가. 요새 사법농단 판사들에서 아까도 제가 자료 요청 때 얘기를 했지만 어, 전체 육십사 명 중에서 결국은 절반만 징계위원회에 갔다가 그중에 다시 열 명만 어, 기소가 됐는데 그중에 여덟 명이 기소된 중에서 지금 여섯 명이 줄줄이 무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하나하나를 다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. 다만 거기에는 위헌이나 위법은 아니다라든가 직권이 없으므로 직권남용을 한 건 아니다. 자료 유출은 했으나 뭐 이런 식의 내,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방탄 판사단 아닌가. 일반 시민으로서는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고요. 또 하나 이게 어려운 그 이유가 어, 그 최근에 나경원 전 의원에 대해서 영장이 통째로 기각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과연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느냐. 이 자료를 보면 어, 이거 보십시오. 일반 국민의 압수수색 영장 기각률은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이게 이건 통계예요. 정확히 나온 통계고. 그런데 사법농단을 했을 때 양승태 주변에 관련돼 가지고 한 거는 기각률이 구십 퍼센트. 그때도 무슨 얘기를 했느냐. 지금 나경원에 대해서는 완전히 기각률이 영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기각률이 백 퍼센트죠. 그런데 작년 이맘때 조국 수석에 대해서는 한 달 동안 약 칠십여 곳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칠십, 칠십여 개가 어떤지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겁니다. 모든 학교, 기관, 집, 뭐 이런 것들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칠십여 곳을 했습니다. 근데 이걸 보면은요, 양승태 법원장에 대해서는 이런 얘기죠. 주거의 평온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영장을 발부하지 않는다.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이거 분명히 판사들의 카르텔이 있는 거 아니냐.